김조한 씨냐? 아니다, 아니다. 내가 김조한 씨가 아니라 난 레이먼킴이다. 그래서 김조한 씨 모셨습니다. 아, 와이프 생각난다.
혼자 맛있는 거 먹어서?
아, 와이프가 이걸 좋아하거든요.
아니면 오!
됐어, 됐어. 괜찮아, 괜찮았어.
그러면 이거
요 부분 꼭 넣어줘야 돼?
여보 미안해, 맛있는 거 먹어서.
미안해. 형님 미안해 한 번만 더 불러주시면 안 돼요?
사랑이 너무 늦어서 미안해.
감자 혼자 먹어서 내가 미안해. 이야, 뭐가 좀 바뀐 것 같지 않아?
<laughs> 그러니까 지금 야 노래 한번.
노래하고 계세요, 여기서.
갑자기요?
5, 6, 7, 8.
<laughs>
<laughs> 아니 내가 더 잘해줘야 되는데.
이거보다 잘하면 형님 저 같은 사람은 힘들어요.
나는 노래 그만둬야 돼 그러면? 이거야. Not bad. 이거 어디가 돈 줘도 이거 괜찮은데?
근데 진짜 처음 하신다고요?
응.